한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평온한 행복의 나라로 떠나라. 하나, 둘, 더 어디게요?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하나, 네 개, 둘네, 일곱 개, 콜렉티브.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여평화로 행복의 나라로 돌아오지 않으는가요 위해. 하나.에게 생 자들의 렉티브 끝뜨러. 전반. 일체 사격.

한국을 위협하는 자들이 평온한 행복의 나라로 돌아오라. 일제 사도. 백성이 원하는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.